5천년 역사에 있는 중대한민국지생 아시아 대륙의 전쟁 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자프리카주의 소련일본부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쓰레기들이 우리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안중근생 공경생 장수생 매일 우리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장수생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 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 전쟁, 아편 전쟁, 세계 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5천년 역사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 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사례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사례 주사, 독감 바이러스들과 독감 바이러스 위장한 사례 주사, 각종 사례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세계대전, 아편전쟁, 라일전쟁 남북전쟁, 전쟁 테러, 대륙도도 콜럼버 쓰레기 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술련, 일본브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주 아프리카주, 유럽주, 콜럼버스 레기들이 각종 전쟁테러, 동갈치 목적의 전쟁테러 위협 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테러, 인공위성 위장 핵무기, 날씨조종테러, 각종 반복테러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테러 대륙도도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술련, 일본브 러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영국, 미국주 유럽주, 아프리카주, 콜럼버스 레게들한테 피해 보상 현득재생신 우생 도운생수생 완성 공생대로 중대한민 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지생 장수생 경제생 중대한민 국지도생대로 중대한민 국민생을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도 콜럼버스 레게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 브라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멸망시킨다 중대함이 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지생 정수생팀평생정수생을